안녕하세요. 와서 고맙습니다. 아, 유익병 캠프 왔네. 에나짱 생얼, 저 생얼 없는 아닌데요. 와, 못생겼다. <laughs> 누구세요?
냐? 1, 2, 3, 냐?
1, 2, 3, 냥.
ありがとう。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でお送りいたしました。
아, 고맙습니다. 백개씨 고마워요.
에? 잠깐만. 너 이거 이 사람 한 명씩 뭐뭐 사람이 참여했습니다. 뭐뭐 사람이.
예?
말라기님 어서오세요. 에, だから 다들 인사 한 명씩 하잖아요. 저.
에? 예, 이거는 진짜 왜?
들어왔을 때 나가면 다? 저는 다 인사해요.
근데 왔다리 갔다리 하면 너무 거슬려서 안 될 것 같아.
그럼 여러분들 채팅보다 그 나가셨습니다.
어.
랑 들어왔습니다.
근데 평소에서는 그렇게 사람이 없으니까 왔으면 아, 누구누구 어서오세요, 아따따 이렇게 하는 거죠.
가 더 많아.
다음에 같이 술을 마실.
어제 진짜 대박이었어, 진짜.
나니 실수했어요. 실수는 없어.
실수는 안 하는데 계산은 미친 사람 같았어. 진짜.
<laughs> 여러분들은 나가시는 거 아니겠죠?
지금 <laughs> 진짜 말도 옮길 것 같아.
아니겠죠?
하트 하트 하고.
아니겠죠?
다음에 개인 방송 하면 나 해야겠다.
하트.
하루 에나로 살기 해가지고 하트 하트.
아, 너무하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고.
아, 진짜.
근데 에나 방송으로 오늘 컨텐츠 하나요?
텐트 드론됐다.
이 텐트가!
텐트가 어떡하지?
진짜 텐트 부서졌어!
じゃなくてない。
이다.
와.
힘세다 디귿디귿.
에, 진짜 언니 이거 대박이야. 봐봐.
와, 파이팅! 아, 바람이 세네. 파이팅! 다 열심히 해. 나 화장하고 있을게요. 이거 찍을게요, 이렇게.
너니까 나루타, 너니까 나루타.
다른 분 인터뷰 갑시다. 갑시다. なんか 너무해요. 다들 사진을 찍어요.
하트 하트 저 미미예요. 안녕하세요. 코베 미미라고 합니다.
아, 저만 찍. 근데 なんか 제가 저만 이렇게 방송 키면 너무 불편하니까 다들
괜찮아, 해. なんか앞머리やっぱした方がいいかも。
앞머리これです か？
앞머리 할래?
あ、ちょっと貸してもらってもいいですか？それどうやるんですか？
<laughs> 너 학생 같아, 고등학생.
한국인 같아?
<laughs> 네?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랄리 랄리 랄리.
아, 로리 로리 로리. 아, 로리 로리 로리.
전혀 섹시 아닌데.
미미짱 언제 보니까 진짜 착하더라.
맞아, 미미언니 진짜 착해.
너무 다들 너무 착해요 진짜. 밤새 술 마신 사람 맞음? 에?
술 안 먹었어 어제. 무슨 뭐 술이에요 그게. 무슨 뭐 물이지, 물. 물. 워터.
미미짱 귀엽네요. かわいいかわいい.
에카콜라님이 100캐시를 후원.
미미짱은 어떤 기계로 방송을 시작했어요? 공부 때문에.
나 한국어 공부. 맞아.
저도 그랬어요.
공부한 거 잊어버리는 거죠.
아, 저도 에, なんか 저 なんか 남친이랑 헤어졌다고 했잖아요.
울지 마라, 울지 마.
그래서 나는 이렇게 그 なんか 한국말을 쓸 일이 없잖아요.
응.
제가 이렇게 혼자 열심히 공부하고 なんか 이렇게까지 얘기할 수 있게 됐는데 그런데 なんか 남자친구 사라졌으니까 한국말이 사라진다 이런 건 좀 이꼬르잖아요.
인정.
솔직히 말해서.
맞아.
그래서 저는 방송을 시작했거든요.
미미짱이 진짜 모범생 같아요. 완전 천사임.
인정.
모범생이나.
모범생이 모한세요.
와, 저는 우리는 모범생 아니라고.
이렇게 너는 양아치. 양아치는 아니고 약간
순수한 かわいい 에나짱.
와, 아침부터 이런 소리 들으니까 진짜 미칠 것 같아 내가 진짜. 네 꿈속에서 나올 것 같아 진짜.
꿈에서 만나요.
근데 나 그래서 진짜 방송
나도. 근데 아까 네가 방송하고 있었잖아.
냈다 귀여워 하투 하투.
내 딱 귀여워 하트 진짜 하트 하트 미칠 것 같아 진짜.
그걸로 제로 뚫어줘야 하는데 좀 섹시하지 않나? 섹시.
너는 섹시라는 말이 진짜 안 어울려. 미안하다.
에나는 섹시 여캠은 힘들지. 저도 할 수 있다니까.
근데
이렇게 저도 할 수 있을까?
너 역캠이야?
요캠이에요. 누구세요? 요캠이라고 하는 분이.
이 네 명 다 역캠이야.
하와이 역캠 에나예요.
감사합니다. 저 에나예요. 금마현의 공주.
시스13님이 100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에나라고 합니다. 하트 하트.
저기 세 번째 있는 분 미미짱 한 말이라도 좀 해봐요.
<laughs> 미칠 것 같아.
조아짱 하트님이 100캐 미미짱도 말씀 좀 해보세요. 흐흐 제일 착한 미미짱 흐흐.
하트 하트 가보세요.
다들 진짜 저를 놀리네. 그러니까 뭔가 아 제가
너 이름 바꿔 하트 하트로. 에나 그만해. 하트 하트로 해.
아니
BJ 하트 하트.
BJ 하트 하트.
이름이 바꿀까? BJ 하트 하트로.
어. 어.
고마워요 하트.
かゆい.
저것도 알레르기 아니야?
알레르기.
그러니까 언니랑 똑같이 있어.
얘 진짜 목이 많이 물렸어.
ちょっと待って.
나도 보여주고 싶어.
진짜 모기.
찐 줄 알았는데
여기 모기 맛집이야.
밑에
근데 왜 발만 먹지?
에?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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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바로밖에 나오는 게 없으니까.
아, 자고 있을 때 치워, 치워, 치워 해가지고.
근데 좀 いってらっしゃい. 아, 바댕이님 hi. 여러분이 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에? 나 추웠죠? 이거 했었어?
그러니까 치워,
かわいい.
치워. 내 베개 했었거든. 그러니까 뭐 거?
응. 나
선네 치워, 치워.
이렇게 한 거야.
그러니까 나 이날 깰 꼈어.
<laughs> 우리 저랑 언니 그거 이불 없이 잤어요. 하나도 없었어요.
내가 아까 보고 아까
나도 이불 없이 그냥 이렇게 자고 있다가 진짜 아침에 너무 추웠잖아.
하나도?
저 추웠어. 아니 비가 많이 왔대.
비 엄청 많이 내렸을 때.
비 오고 바람 진짜 셀 때 너무 추웠거든.
그러니까 우리 텐트 <laughs> 열려서 자가지고 바람이 이렇게 부는데.
근데 내가 이렇게 졌어. 이렇게 졌는데 막 그랬대.
아니, <laughs> めっちゃ멋있지 않아?
맛있다고?
<laughs> めっちゃ멋있지 않아요?
맛이 너무 먹었어?
めっちゃ멋있지 않아요?
좀 다 줄게.
너한테 이거 이불 이렇게 해줘가지고.
근데 치워라고 했는데 안 주면 좀 그거는 양아치야.
나 쓰레기야 그거.
근데 옆에서 유카짱 다 웃어.
이게 나도 치웠어. <laughs> 솔직히 말해서 나도 너무 추워서 나 로카티 입고 있었잖아. 너무 추우니까 로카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애들이 추워, 얘들.
아, 그랬어요?
잤어. <laughs> 근데 아침에 일어나서 그 에나짱이랑 유이 언니 텐트를 보는데 난 시체인 줄 알았어. 죽었는 줄 알았다니까. 왜냐면 이렇게 이렇게 있었거든. 죽었어 했더만.
에, 그냥 이렇게?
응, 아, 유이 언니가 진짜 죽는 줄 알았어. 진짜 이렇게.
그러니까 뭐 진짜.
그리고 네 피부 색깔이 진짜 하얗잖아. 진짜 죽는 줄 알았다니까. <laughs> 색깔이 없어 뭐야 하면서.
아니 좀 원래 좀 하얀 편이라서요.
무슨 소리? 무슨 소리인가요? 베르?
에, 언니
뭐예요 그거?
안 보여? 안 보인가?
뭔지?
안 보이나?
보여요?
에, 그거 저한테 좀 나중에 줘요.
안 보이나?
시체. 아니 유이 언니랑 에나짱 시체.
보여요?
고맙습니다. 진짜 고마워요. 여러분 바이바이.
誰？
너무.
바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트 하트.